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et's Read the Bible 진행의 유민입니다. 지난 시간에 고린도전서 7장을 읽기 시작하며 결혼에 관한 고린도 성도들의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당시의 결혼관과 오늘날의 결혼관에는 많은 차이가 있었고, 특별히 육신은 악하고 영혼은 순수하다는 철학이 당시 사람들 사이에 퍼져 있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쾌락을 좇으며 살자는 사람들과 육신을 철저히 무시하는 금욕적인 사람들로 나뉘기까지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에 당시에 있던 자들에게 해주었던 사도 바울의 제안 자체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딱 들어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을 오해하셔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변했으니 말씀도 다르게 적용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기준이기 때문이지요. 설명을 드리지요. 사도 바울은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결혼하지 않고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권면합니다. 만일 사도 바울이 언급한 임박한 환난이 교회를 향한 로마의 핍박을 뜻하는 것이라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그런 핍박이 없기에 사도 바울의 제안이 딱 와닿지는 않게 됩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 자신도 그 말을 하며 이 말이 주님께 받은 계명은 아니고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생각임을 밝히지요. 그렇기에 사도 바울의 이 말을 기준으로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결론을 끌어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대신 사도 바울이 당시 고린도 성도에게 준 기준, 그 기준을 이해하고 그 기준을 우리의 현실에 대응하여 분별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지요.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이유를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를 기쁘게 해줄 생각을 하느라 마음이 갈라져서 주님께 집중할 수 없는 것을 꼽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은 주님께 온전하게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이지 결혼 자체가 좋지 않다는 것이 아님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지요. 만일 결혼이 부부에게 주님께 더욱 집중하게 하는 관계라면 그것은 좋은 결혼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것이 결혼의 원래 목적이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남녀를 한 몸을 이루게 하신 그 목적은 하나님께 받은 부르심에 온전하게 살아가도록 하심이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모든 것은 좋지 않은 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본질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께 온전히 집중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마음이 다른 곳으로 갈라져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님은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주인은 누구신가? 내 마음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가? 늘 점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Let's read the Bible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Let's read the Bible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살고 지고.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